생일 축하드려요. 생일 노래 들려드릴게요. 아, 생일 축하다축하다당신 <laughs> 생... 아. Uh. 그래도 너무 고, 고맙고 재미있고 좋데 어떻게 노래를 그렇게 다 못하는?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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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합니다. 선물 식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원원원플러스만 유지 중 우리의 선물이야. 거 <laughs> 뭐야? 뭐야 이거? 잠깐만 기다려. 동만자 이거 뭔데? 엄마 이쪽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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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싸 봐. 싸라고? 아 어. 위기에다 이렇게 싸? 아니 여기 어, 케이크 말고 어, 케이크 말고 어, 이쪽으로 아파봤어? 이쪽으로 숙주빵이야. 이쪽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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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다 써. 어 근데 이렇게 해도 그... 나어 이 이런 이벤트는 이야 세상에 와다시성공한거 아 이게 행복하죠 시라시안 장군 감사한다. 여기 있어. 그냥 들어 들어노 기들어들어들어아어아들어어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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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0억 돼 50억? 어? 응. 너무 어, 바페는데 뭐, 뭐, yeah. 야, 페 오, 시바페 오, 0 오, 시바페 오, 시바페 이시바억 오, 시바페 오, 시바페 오, 시바 오, 시바페 오, 시바페 오, 시어 누가 이렇게 힘들게 돈만주지 그냥. 대수가 축하해. 생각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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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이왜 돈을 많이 썼어? 이 정도 얼마 안. 썼지. 내가 얼마 돈 줬다고. 여기 10만 원 어디 갔어? 이거 하나 모자르는데. 그런 말을 아. 하는. 하나... 담이 <laughs> <laughs> 좋아. 내가 얼마 돈 줬다고. 아 여기 있다. 여기 하나 있다. 어쩐지 있구나. 어쩐지 어쩐지 아유 욕심 <laughs> 벗는 아유 진짜 아유 아유 다 아유 다 아유 아어 아유, <laughs> <것 웃음> 아유 여기 떨어지니까 발 이렇게 쑥쑥 돼놨지 아유 당신 분명히 여기 떨어졌는데 이렇게 이렇게 긁었을 거야 엄마 돈안 좋아한다지 않았어? 한번 가져 아돈 냄새 좋아해 아 내가 얼마나 돈을 좋아한다고 아, 아, 아. 왜 이렇게 덤비? 동구치가어 아, 도구가어도구가박가 있어. 도구치가 있어. 도구치가 있어. 도구치도구치지 있어. 도떨치 떨라. 어도